네.
이거는 왜 이런지 옛날에 동영상 다 찍었거든?
네.
그러니까 로그 ax 더하기 로그 a의 y는 뭐라고? 로그 a의 x 곱하기 y라고.
네.
이게 왜 그런지 다시 설명해줘.
밑이 같아가지고 지수끼리 곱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진수.
진수끼리?
이건 진수.
네.
이건 밑.
네.
밑이 같을 때 더하기는 곱하기로 이렇게 된다고.
네.
이거 되게 중요해. 모르면 안 돼.
네.
꼭 이렇게 됐을 때만 이렇게 되는 거야. 딴 건 안 돼. 응?
네.
예를 들어서 이게 로그 2에 3이야. 근데 앞에 2가 있어. 응?
네.
로그 2에 5야. 2 있다고 2 냅두고 얘랑 얘랑 곱해서 로그 2에 15 이렇게 하면 맞아 틀려? 틀려.
안 되죠.
절대 안 돼.
네.
로그 앞에 뭐가 있어 없어? 없잖아.
없어요.
응?
네.
이런 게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야.
안 된다.
딱 요것만 이런 거란 말이야.
네.
자, 로그가 두 개야. 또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안 돼. 로그 뭐 x 플러스 y가 있는데 이걸 로그 axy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이거 미친 거지.
안 되죠.
이게 x 더하기 y랑 xy랑 이게 말이 되나 안 되지?
네.
응? 그리고 또 애들이 또 이상하게 하는 거 로그 2x 곱하기 로그 2의 y인데 이거 갑자기 이걸 더하기로 바꾼다고.
네.
이렇게 이것도 절대 안 되고. 응?
네.
딱 얘만 이거야.
네.
딴 건 안 돼. 응?
네.
그리고 나누기는 더하기가 곱셈이다. 그럼 빼기는? 빼기는 뭐겠어? 왜 2를 썼어?
나누기요.
X 나누기 y 분수로 y분의 x 이렇게 쓰는 거지.
네.
응? 절대 까먹으면 안 되고.
네.
응? 근데 이게 또 자리가 바뀌면 헷갈린가 봐. 이렇게 로그 2에 12가 있어. 그럼 이거는 12는 뭐 곱하기 뭐야?
2 곱하기 6, 3, 3 곱하기 4?
그러니까 로그 2에 2 더하기 로그 2에 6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로그 2에 4
2에 2, 3, 4, 2, 로그 2에 3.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야.
네.
이 자리가 바뀌었다고 또 헷갈리면 안 돼.
네.
진짜야?
네.
응? 그럼 책에 나온 건 로그 6에 2 더하기 로그 6에 3이잖아.
네.
그럼 이건 뭐겠어? 로그
로그 6에 6.
로그 6에 6은 뭔데?
1이니까 앞으로 나가서 1.
1이니까 1이지 뭐.
네.
에이, 밑과 진수가 같으면 1이라고.
아, 밑과 진수가 같으면 1.
이것도 외워야지. 로그 A에 여기가 무조건 이게 A가 2, A가 2도 3이도 뭐가 나온 건데 진수가 1이면 무조건 얼마다?
0.
0. 이것도 절대 까먹으면 안 돼. 밑과 진수 가지고 무조건 얼마다?
1.
1이다. 응? 그리고 로그 A의 B의 M승 같은 게 있대. 그럼 이거는 M 곱하기 로그 A의 B랑 어떻다? 같다. 이 조그만 게 앞으로 나가면서 좀 커져.
네.
커지면서 곱하기야. 이런 거 절대 까먹으면 안 되고.
네.
응? 책에 있는 거 1번부터 해보지 뭐 천천히. 자, 1번이 로그 A의 1 더하기 7이잖아. 이거 아니고 7의 1 더하기 로그 7의 7이야.
네.
근데 이게 1이네. 그럼 얼마라고?
0이요.
0 더하기 이건 밑과 진수가 같네.
1.
그래서 얘는 얼마다? 1.
1이다.
2번은 로그 좀 전에 한 거잖아. 로그 6의 2 더하기 로그 6의 3은 로그
로그 6에 6.
얼마?
1.
1. 3번은 로그 3의 18 빼기 로그 3의 2잖아.
네.
그럼 로그 3의 빼기는 뭐다?
로그 3에 18분의 2.
에이, 그러면 안 된다니까.
아, 2분의 18?
2분의 18. 2분의 18은 얼마야?
9요.
9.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돼?
3의 제곱이니까 2가 앞으로 나가고 2 곱하기 1은 2.
그렇지. 3의 제곱이니까 2가 앞으로 빠지니까, 그러니까 2가 앞으로 빠지면 이거는 1이니까 곱하기를 뭐 하나만 하니까 2가 답.
네. 2.
그치?
네.
그 다음 로그 5의 25분의 1인데
25분의 1이 5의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제곱 아니에요?
마이너스 2승,
네.
마이너스 2제곱,
2제곱.
마이너스 2가 앞으로 나가고 로그 5에 5만 남잖아.
네. 네.
근데 밑과 진수 같으니까 얼마라고?
1.
그러니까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2라고.
마이너스 2.
뭐 이렇게 해주면 되고, 또 뭐가 헷갈린대?
또
문제 7번에
네. 네, 이거 하고 이것도 해야 돼요. 이게
로그 2의 3분의 4 더하기 로그 2의 10이잖아.
네.
지금 밑이 같잖아.
네.
근데 더하기잖아.
곱하기.
그럼 곱해주면은 3분의 4랑 10이랑 곱하면 되는 거잖아.
네.
여기다 써? 3분의 4 곱하기 12. 그럼 이거는
16이 되죠.
약분돼서 4가 되니까 16이 되는 거잖아.
네.
근데 16은 2의 4승이야.
2의 4승.
그러면 답은 4가 되겠고.
4.
그 다음 2번은 4 로그 6의 루트 2 더하기 로그 6의 9.
네.
자, 일단 밑이 같은데 요 앞에 뭐가 있으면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안 돼요.
그럼 안 되면 이거 없애야 돼. 이걸 어떻게 없애?
네.
이거를 다시 요 진수의 지수로 올리면 되겠지. 아, 진수의 지수가 앞으로 내려갈 수 있으면 다시 올릴 수도 있는 거지.
네. 그쵸.
그래서 로그 6의 루트 2의 4제곱 더하기 로그 6의 9.
로그 6의 루트 2의 4제곱.
근데 봐봐. 루트 2의 4승은 얼만데?
2요.
뭐라고?
2 아니에요?
루트 2를 4번 곱하는 거야.
아, 4,
이것만은 2야.
2, 2, 4.
이것도 2니까 얼마? 4가 되는 거지.
네.
4 더하기 로그 6의 9야.
네.
어떡하라고 이건?
로그 곱하기 36이요.
36은 뭐의 제곱이지?
6의 제곱.
6의 제곱이면 답은
6. 아, 2.
요거라니까 그냥 이거 2.
2.
다음 3번은 로그 3의 4제곱근 54 빼기 4분의 1에 로그 3의 2야.
네.
자, 역시 빼기인데 이 앞에 뭐가 있으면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안 돼요.
안 된다 그랬어. 이거 고쳐야 돼.
네.
응? 어떻게 고쳐야 돼? 이걸 올리는 거지.
네.
그럼 로그 3의 2에 4분의 1승이잖아.
네.
4분의 1승은 4분의 1승은 4제곱근 2잖아.
마이너스, 네, 아, 네.
뭐라고? 아, 마이너스 들어가면 안 되지. 왜 마이너스가 왜 나와?
네.
그냥 4분의 1승인데.
네.
4분의 1승은 4제곱근 2의 1승이라고 하는 거지.
그쵸.
자, 빼기야. 빼기니까 어떻게 해야 돼? 나눗셈으로 바꿔야 되는데 이거는 4제곱근이 똑같잖아.
나누기요. 네.
그러니까 4제곱근을 한꺼번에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
그쵸.
2분의 54로.
네.
근데 2분의 54는 얼만데?
27이요.
이거잖아.
네.
근데 27은 또 3의 몇 승인데?
3승이요.
그럼 4제곱근에 3의 3승이란 말이야.
네.
그렇지? 그럼 이걸 또 분수 지수로 고치면 어떻게 되는데?
로그 3의 4, 4분의 3, 3의 4분의 3승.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또 이게 답이야. 이게 같으면. 이게 앞으로 나가면 결국 1이니까. 그렇지?
네.
그래서 4분의 3이 답으로 나오겠고요. 그 다음 4번은 2 로그 3의 루트 18 더하기 3분의 1의 로그 3의 64 마이너스 길어 3의 9분의 8 이렇게 있네.
네. 네.
어쨌든 다 밑이 3이니까 이건 계산이 된다는 거잖아.
네.
위를 이렇게 올려야겠지.
네.
로그 3에 루트 18의 제곱이니까 그냥 18이라고 쓸까? 됐어?
네.
그 다음 로그 3에 3분의 1 64의 3분의 1승.
3분의 1.
근데 64가
네. 4의 제곱, 세제곱.
그렇지, 4의 세제곱의 3분의 1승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이것도 4라고 쓸까?
네. 4. 네.
마이너스 로그 3의 9분의 8 이렇게 되는 거겠지.
네.
자, 더하기는 어떡하라고?
곱해요.
18하고 4랑 어떻게 돼?
곱해요.
나누기 빼기는 뭐라고?
나누기.
나누기 9분의 8인데 이거는 곱하기로 바꿔주면은 8분의 9가 될 거 아니야.
8분의 9.
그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약분을 좀 해보면
네. 36이요. 36.
로그 3에 36이야?
36. 예. 88 없어지고.
이게 36이야.
아, 18이군.
88, 이거 18이요.
아, 18이구나. 아, 잠깐만. 그럼 2, 9, 18, 9, 81이요.
이거 약분돼서 2 되고 또 약분되니까 9 되니까 81은 3의 몇 승?
네. 81. 3의 5승.
에? 야, 9가 3이 두 번, 3이 두 번이니까 참성 4번.
4승, 4승. 네, 4승.
그래서 답은 얼마?
4.
4. 이렇게 좀 되겠지.
네.
일단 끊을까?
네.